모두가 유해라고 생각했던 캐스팅. 충무로 대표 여성 파워 변영주 감독과 손잡은 김민희의 파격 변신. 슬픔을 간직한 미스터리한 캐릭터로 평단과 관객들에게 재평가받았다.
차경수!
이 영화로 부일영화상 여우주연상의 영광을 안기도 했다.
화차라는 시나리오를 처음에 받았을 때 울었어요. 그러니까 너무 무시무시한 여자이기도 하지만 너무 가여웠고 누구의 보살핌이나 애정이 있었다면 저 여자가 저렇게 되진 않았을 텐데 하는 연민 같은 게 많이 생겼고,
대한민국의 대표 여배우들의 거침없는 입담으로 여배우에 대한 편견을 깨뜨린 화제작.
아, 선생님 안녕하세요.
그래, 네가 김민희구나.
네.
스타 김민희의 면면을 엿볼 수 있었다.
오늘 화보 저 민희 언니가 한다 그래서 저 할까 말까 되게 많이 망설였잖아요. 언니가 또 워낙 좀 스타일리시하고 몸매가 좀 그러니까 너무.
난 실물 보고 더 날씬하다고 생각했는데 진짜?
아, 그래도 민희가 스타일리시하긴 하지만 남자들은 약간 통통한 거 좋아해요, 은근히.
놀랬어. 예. 제가 생각해도 남자들이 더 좋아할 것 같아요. 근데 나도 좋아해, 남자들이.
알았어.
캐릭터를 만들다 보니까 좀 다른 배우들과 차별성을 두기 위해서 만들었던 좀 느낌이 시크함이었었던 거고, 그거를 좀 조금 걷어내면 내 모습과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.